태극기 혁명 의병님들, 그리고 대한애국당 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 우리가 햇수로 십육 년 연말부터 치면 사 년, 삼 년 넘게 태극기를 들고 나오게 된 그 발단이 무엇입니까? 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 그리고 대한문 시청 앞으로 우리가 합쳐졌을 때는 탄핵 기각 촉구, 이거 맞죠? 지금 태극기 집회가 삼 년째 계속됩니다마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원천무효, 나아가 청와대 복귀를 외치는 태극기 집회는, 초질관 그렇게 외치는 집회는 바로 여기 대한애국당 태극기 집회뿐입니다. 지금 광화문 주변으로 여러 곳에서 태극기 집회가 열리는데요. 막 대한문 집회에서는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경례를 순서에 넣고 있습니다. 그런데 애국시민 여러분, 최근에 생겨나는 태극기 집회도 약간씩 색깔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극기 세력의 확산과 함께 문재인 정권 타도에 큰 힘이 된 것이 또 하나 바로 유튜버들의 등장입니다. 지금 젊은 유튜버들이 정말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만, 삼십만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들이 마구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좀 심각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부 유튜버들을 중심으로 약간 우리와 결이 다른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잘못된 것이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 또한 탄핵받을 만한 몇 가지 문제가 있었다. 이 주장 바로 김무성이가 지난 연말부터 언론을 통해서 또 전광훈이라는 목사를 교회를 통해서 퍼뜨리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원천무효 아닙니까? 두 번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친박과 친이 계파 싸움에 의한 것이었다. 이것 또한 김무성, 유승민 이 탄핵 세력들이 퍼뜨리는 또 한 가지 변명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친박, 친이 어떤 계파 싸움 정도로 의미를 축소시키고 탄핵 세력들의 책임을 친박과 나누어 갖자는 변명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지금은 탄핵 따질 시기가 아니다. 문재인을 타도하고 문재인에 반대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뭉쳐야 한다. 그렇게 해서 내년 선거를 이기면은 박근혜 대통령 불어낼 수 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반문연대 꼭 만들어야지 문재인 타도가 이루어집니까? 반문연대 없이 우리는 지난 이 년간 이 태극기 집회를 통해 끊임없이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황교안 대표, 나경원 원내대표 이 중심으로 선거 치러서 내년 사월 총선에서 이긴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오히려 더 반대일 것. 아직도 자유한국당에 버티고 있는 오십여 명의 저 탄핵 찬성 배신자들, 저들에 대한 인적 청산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우리 태극기 의병님들 내년 투표에 또 참가하지 않아가지고 작년 유월 지방선거처럼 민주당 싹쓸이하는 결과가 오히려 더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네 번째, 대안이 있느냐? 그래도 제일 야당 아니냐? 황교안이 밀어줘야 되지 않느냐? 동의하십니까? 황교안이 의혹이 많은 사람입니다. 최근에 대통령 탄핵 변호인을 맡았던 김평우 변호사가 엘에이에서 어느 유튜브와 인터뷰를 하면서 대행 오 개월 동안에 아무 짓을 안 하고 검찰의 행위를 방조해준 황교안이가 탄핵의 주범이라고까지 얘기했습니다. 자, 황교안 대표는 권한대행 오 년 동안에 왜 그렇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묵시적으로 방조하고 비겁한 행동을 했는지 분명히 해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리더십도 없고 그러한 황교안 씨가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대안이 될 수 있습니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대안 따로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석방, 청와대 원대복귀, 박 대통령이 우리의 대안입니다. 제가 오늘 심각한 말씀드렸습니다. 어느 유튜브라고 제가 지적하지 않겠습니다. 벌써 일흔네 가지 논리를 세워서 탄핵파들을 두둔하고, 왜냐, 선거철이 가까워오지 않습니까? 국회의원 출마하고 싶은 자도 있고 공천받고 싶은 자도 있고, 지난주 우리가 대구에 내려갔지요. 저도 따라갔습니다. 가서 대구 시민들 제가 욕 좀 하고 왔습니다. 정신 좀 차리라고. 왜냐? 자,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막 올라가고 하니까 내년에 공천만 받으면은 국회의원 된다고 이미 김책부터 마시면서 전부 황교안이만 쫄쫄 따라다닌대요. 전부 친황이래요. 친박도 없어, 친이도 없어. 이제 난 친황이야. 개똥이라 그래라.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이론 무장을 합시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거짓과 기만, 기레기 언론들의 담합에 의한 원천무효다. 자유한국당이 완벽한 인적 청산을 하기 전까지는 우리 태극기 세력이 백 퍼센트 밀어줄 수 없다. 황교안이가 대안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확실한 이론적인 바탕 위에서 투쟁해 나갑시다. 제가 대한, 대한문에서도 가끔 연설을 합니다. 황교안이 비판하고 내려오면요, 꼭 몇 분이 오셔서 그 곽 의원 말이지, 어? 애국당만 뭐 어쩌고 그럴 수 있느냐고 많습니다. 문명하게 저는 오늘 밝힙니다. 황교안이가 대안이 아닙니다. 대한애국당이 대안이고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의 대안입니다. 구호하시죠. 대통령 박근혜. 감사합니다.